오우, 차 되게 깨끗하다. 새삥 아니야, 새삥?
<laughs> 나는 세팅 세팅 맞아?
모든 게 다
<laughs> 와, 오늘은 진짜로 이게 준신차급이에요. 얘가 24년 7월에 등록된 차거든요. 거기에다가 주행거리가 우와 8,000km밖에 주행을 안 했어요. 그러면 뭐 중고차에서는 이 정도면은 새 차죠, 새 차.
새 차지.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 야, 차는 진짜 깨끗하게 잘 타셨다. 감가가 얼마 되는 줄 알아요?
모르겠네.
<laughs> 거의 돈 1,000만 원 감가가 됐더라고요.
아,
그럼 가성비가 좋은 거잖아요. 요즘 중고차 시장에서요 인기가 너무 많이 올라갔거든요, 얘가. 오늘 킹카에서는요, 추석 이제 지났잖아요. 추석 지나고 나시면 단풍 구경도 하시고 차가 필요하실 텐데 가성비 좋게 하이브리드로 한번 구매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 준 신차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함께 가시죠. 나는 세팅, 언제나 세팅. <laughs> 안녕하십니까, 킹카TV입니다. 저희 킹카TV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100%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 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평균 연비가 한 16km 정도 나오는데요, 발목 신공만 잘 이용하면은 18km까지도 무난히 찍을 수 있는 좋은 연비를 가지고 있는 K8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1.6 엔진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세금도 저렴합니다. 1년 세금이 20만원 조금 넘게 나오는 차량이고요. 세금 싸지, 연비 좋지, 정비 용이성 좋은 기아차라는 거. 중고차 시장에선 가성비 좋기로 소문나 있는 K8 하이브리드 차량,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형이고요. 2024년 7월에 등록된 기아의 K8 1.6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옵션까지도요 아주 풍부합니다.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거기에다가 surround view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통풍 열선 당연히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는 브라운 시트가 또 적용되어 있고요. 자동 주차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는 준신차급 8,000km밖에 주행 안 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와우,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자, 돌틈 현상도 안 보여지고 있고요. 뭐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의 그냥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진짜로 거의 신차급이라서 제가 크게 설명할 부분 없이 그냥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릴 부위까지 전면부 외관 상태, 도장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당연히 전방 센서, 거기에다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요새 필수 옵션이잖아요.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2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핸들만 잡고 또 깜빡이만 켜주면 지가 알아서 차선 변경 왔다가리 갔다리 해주는, 와우, 아주 좋은, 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전면부 도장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의 K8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럼 운전석 측면부에 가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오로라 블랙 펄 색상의 K8 하이브리드 차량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지나가면서 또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도요, 아주 깔끔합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는요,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중고차 구매하셔가지고 타이어 트레드 맨질맨질 하면은 구매하신 다음에 목돈 들어가잖아요. 하지만 이 차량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신품급 타이어 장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17인치 다이아몬드 커팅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요, 와우, 문콕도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 자, 쿼터까지요. 따봉. 외관 상태는요, 아주 준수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겠지, 이건 아닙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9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요, 주차 흠집 없이 미세한 사용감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썬팅지는요, 반반사 필름으로 또 해놓으셨어요. 요것도 하시려고 그러면 한 80만원 정도 들어가거든요. 썬팅지도 아주 좋은 걸 시공을 해놓으셨고요. 썬팅 상태 역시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썬팅지를 확인하실 때는 바깥쪽에서 확인하시는 거 아니에요. 안쪽으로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썬팅 상태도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K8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K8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 미세하게 붓터치 하나 들어간 거 빼놓고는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엠블럼 <laughs> 잘 들어가 있고요. 신형 엠블럼이잖아요. 딜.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하이브리드 배지도 잘 부착되어 있네요. 당연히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이 차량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요, 큼지막합니다. 하이브리드 차량 하면은 트렁크 공간 부족할까봐 좀 걱정하시는 분 계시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 바닥에 깔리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도 아주 넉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 역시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가니쉬 부분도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K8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자, 그럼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지나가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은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역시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깔끔해요. 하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앞도어 쪽요, 와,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깔끔한 상태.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 자, 커터까지요. 따봉. 야, 이 한마디면 끝날 것 같아요. 외관 상태 너무나도 준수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K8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주차음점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야, 외관도 역시 준신차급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K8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성능 기록부 한번 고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 선정 좋나요? 성능 기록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아우, 애석하게도 교환 품목이 하나가 들어가 있네요. 운전석 쪽 휀다 하나 교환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중고차 관리법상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무사고로는 들어가지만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는요, 어떤 부분에 교환이 있고 어떤 부분에 판금이 있는지 꼭 인지하시고 구매를 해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이 차량이 좋은 점이 뭐냐면 제조사 보증이 일반 부품까지 다 남아있다는 거. 그래서 파는 입장에서도 마음이 편하고 구매하시는 형님 입장에서도 마음이 편한, 분쟁거리가 없는 K8 하이브리드 차량이라는 거. 너무 많이 남아있죠. 3년에 6만까지 일반 부품, 5년에 10만까지 엔진 미션 보증까지 넉넉하게 남아있는 K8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타셨더라고요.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옵션 빵빵한 K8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 차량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K8 하이브리드 차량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시트 상태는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주행거리만큼이나 거의 사용감 없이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시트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얘가 24년형이잖아요. 22년형에는 요 뒤에 후석에 앞 조작할 수 있는 리모컨이 안 들어갔었거든요. 2열 리모컨 들어가 있다라는 거, 오디오 장치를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암레스트 안쪽 공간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C핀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이렇게 스키 스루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천장 블랙 헤드라이닝 적용되어 있는 모습 고급스럽습니다. 거기에다가 2열 sunshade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2열 역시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C핀 충전 단자 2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고요. 자, 2열 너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빠르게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충돌 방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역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는 K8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우드와 브라운과 이렇게 블랙 가죽이 적용되어 있는 도어 트림도요 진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거기에다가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윈도우도 확인해 볼게요. 자, 윈도우도 원터치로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2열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패밀리카답게 전자식 차일드 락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이쪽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배터리 리셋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차체 자세 장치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 인테리어가 너무나도 멋진 K8 차량이고요. 빨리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 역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조석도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빠르게 실내로 탑승하시죠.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우선은 얘가 연식이 너무 좋잖아요. 24년에 7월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역시 8,000km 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입니다. 연식, 주행거리답게 실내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을 유지를 하고 있는 K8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연비가 찍혀 있어요. 14.2라고 이제 <laughs> 딱 찍혀 있고요. 밖에 비가 오잖아요. 와우, 계기판에 비 오는 걸 또 알려주고 있습니다.
요새 너무 스마트해졌어 차들이. 거기에다 K8 차량이요, 실내 인테리어가 너무나도 이뻐요. 실내만큼은 너무나도 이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평균 연비가 16.2고요. 발목 신공만 잘 이용하면 18km는 무난하게 찍을 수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 거기다 세금 저렴하고요. 계기판도 너무 이쁩니다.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8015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거기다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auto high beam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할 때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흔히들 말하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고속주행 시에 깜빡이만 켜주면은 지가 알아서 차선 변경까지 해주는, 야, 아주 스마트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요 드라이브 와이즈가 적용되어 있으면은 보험료도 한 10% 정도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당연히 긴급제동 적용되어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앞차가 정차할 땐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드라이브 와이즈. 위쪽으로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안쪽으로 꼽아주시면 됩니다. 거기다 기아 커넥티드도 연결이 돼 있어서요. 너무 좋죠. 겨울철이나 여름철에 밖에 차 세우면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차 안 엄청 뜨거워지잖아요. 그러면 더운 데에 있다가 차에 탔는데 더 더워 짜증나잖아요. 싸움 나잖아요. 막. <laughs> 그럴 때는 원격으로 시동 걸어 놓고요. 공조장치 조작해가지고 여름철은 시원하게 겨울철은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따봉이잖아요. 출근길에 막 진짜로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새벽이잖아요. 새벽에 출근하시는 형님들 따뜻하게 차 만들어 놓고 탑승하실 수 있어가지고 세상이 너무 좋아졌어요. 진짜 차도 너무 좋아지고 기술력도 좋아지고요. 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리어 커튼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리어 커튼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미디어 적용되어 있고요. 여기 터치감도 너무 좋고요. 기능도 너무나도 많아요. 후석 취침 모드, in-carpment, valet 모드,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어서요. 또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게 적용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티맵, 카카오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편리하게 이용하시고요. 안전운행하시면 점수 쌓으시잖아요. 티맵 같은 경우에는 7점 이상이면 보험료 8%, 100점일 때 무려 15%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모르시는 형님 누님들 많으신데 이런 정보 나가면은 좋아요 한 번씩만 <laughs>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터치식으로 적용되어 있어서 위쪽으로 눌러주시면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터치가 나오고요. 터치감도 좋습니다. 밑에 쪽 눌러주시면은 이제 공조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나오고요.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터치감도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공기청정 모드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요. 패밀리카답게 차에서 진짜 무심코 방구 끼시면 안 돼요. 차가 감지를 해요. 냄새가 안 좋거나 공기질이 안 좋다고 인식을 하면요, 지가 알아서 창문을 열어줘요. 이렇게 창문을 열어주는데 이게 고장난 줄 알고 전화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정상적인 동작이라는 거, 알아서 공기를 이제 순환시키기 위해서 창문까지도 내려주고 진짜 스마트해졌다니까요. 핸드폰 무선 충전 적용되어 있습니다. C핀 충전 단자, USB 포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설정 이렇게 에코, 스포츠 모드 이렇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Around view 모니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나오고 있죠. 자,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시뮬레이션도 가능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시뮬레이션으로 나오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제 좁은 골목길이라든지 아슬아슬한 공간, 그리고 주차하실 때도 아슬아슬한 공간들이 있잖아요. 실물로 모니터로 보면서 또 편리하게 이용을 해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전방 카메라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시뮬레이션도 나오고 있고요. 깔끔한 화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자 파킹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운전석 쪽 열선 통풍, 그리고 핸들 열선, 보조석 역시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짜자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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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보시게 되면은 키도 두 개 적용되어 있고요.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이 있지만, 자, 이 차량 전차주님이 잘 관리해 주셔가지고 두 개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에 주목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자동 주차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기능이 들어가 있으면 마트에서 장 보고 나셨을 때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짐 갖고 나와가지고 뒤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면 공간이 협소하잖아요. 리모컨으로 시동 딱 걸어가지고 앞으로 뺐다가 짐 싣고 넣어도 되고 탑승하셔 가셔도 되고, 요 기능들 이제 있는 게 또 짜세가 나온다고 하잖아요. 자, 자동 주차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암수 공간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12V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행거리만큼이나 연식만큼이나 깔끔한 모습의 준신차급 K8 하이브리드 차량이었고요. 나가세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2024년 7월에 등록된 차량이었고요. 주행거리가 아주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8,000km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이었고요. 연식만큼이나 주행거리만큼이나 외관 상태, 실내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이고요. 뭐 연식 짧다고 해서 주행거리 짧다고 해서 차가 다 깨끗한 건 아니거든요. 전 차주님께서 어떻게 관리해 주시고 어떻게 사용했느냐에 따라서 확연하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이나 아주 깔끔하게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신 K8 하이브리드 차량이었고요. 옵션도 아주 빵빵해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surround view에 드라이브 와이즈, 통풍 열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거기에다가 공기청정 모드까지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인기 좋은 옵션은 풍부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 준신차급의 K8 하이브리드 차량이었고요. 자, 옆에 보이는 하이브리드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3,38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가격에서는 한 1,000만원 정도 감가된 금액에 만나볼 수 있는, 중고차 시장에서도 가성비 좋기로 소문나 있는 K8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K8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